태양의 꿈 상황별 꿈해몽. 만약에 해가 지구는 한순간에 생물이 살 수 있는 곳에서는 없습니다.
없어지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도 당연하게 지구를 비춰주는 태양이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많은 자연계의 존재에서 바로 생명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태양인데요. 역시 꿈의 세계에서도 특별한 존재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해몽에서 태양의 꿈, 그 기본적인 의미와 패턴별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꿈속의 태양은 기본적으로 5가지를 상징합니다.
에너지,
생명력, 풍요, 부성, 절대권력.
자격,
작열하는 태양은 활발한 에너지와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모든 생명에 혜택을 주는 존재이므로 풍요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또 꿈의 세계에서는 달이 모성이나 여성적인 것을 나타내는 것에 비해 태양은 부성이나 남성적인 것을 의미해요. 특히 여성이 꾸는 태양의 꿈은 남자다운 남자를 상징하기도 해요.
더욱이 태양,
태양은 그 압도적인 존재로부터 절대적인 권력을 상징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이 태양의 꿈의 기본적인 의미가 됩니다. 태양의 꿈 패턴별 의미를 살펴볼게요.
2,
태양빛을 받는 꿈. 태양의 빛을 받는 꿈은 당신에게 풍요가 쏟아지는 암시입니다. 사업과 사랑이 지금보다 더 알차질 것 같아요. 현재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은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방 안에 햇빛이 들어오는 꿈 등 햇빛이 인상적인 꿈은 모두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2,
태양이 눈부신 꿈. 반짝반짝 빛나는 눈부신 태양은 당신이 활력 넘치는 상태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런 당신에게 끌리듯이
여러 가지 가능성,
기회가 찾아옵니다. 3.
어두운,
태양의 꿈. 태양이 어두운 인상이거나 검은 태양을 보는 꿈은 활력이 저하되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체력,
기력 모두 감퇴 모드일 수도 있어요. 당신의 운이 정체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부주의 등으로 뜻밖의 실수를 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4,
해돋이의 꿈, 일출의 꿈, 새벽의 꿈은 새로운 전개, 찬스가 찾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상의 하나의 단락이 만들어짐을 나타내기 위해 고민과 문제가 해소되는 암시이기도 합니다. 심기일전, 새로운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5,
태양이 떠오르는 꿈, 하늘을 향해 태양이 올라가는 꿈은 상승을 알리고 있습니다.
운의 또,
체력, 기력 모두 넘치고 의욕에 찬 상태를 암시합니다. 이대로 노력을 계속하면 소원이 성취되는 것을 나타내는 길몽입니다. 다만 태양이 서쪽에서 떠오르는 꿈은 있을 수 없는 실수가 일어날 징조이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6. 태양이 떠오르는 꿈, 하늘로 솟은 태양이 정점을 이루고 있는 꿈은 절정을 이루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운이 바로 지금
거꾸로 말하면 앞으로의 운은 다소 내리막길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여세를 몰아 극복한 일도 점점 막히는 일이 많아질지도 몰라요. 향후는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7.
석양의 꿈. 아름다운 석양에 물든 광경을 보는 꿈은 앞날이 밝음을 나타냅니다. 문제나 고민을 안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 상태가 호전될 수 있음을 알리는 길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8. 석양이 지는 꿈. 지는 해를 보는 꿈은 운이 정체되는 것을 뜻합니다. 일이나 공부에 있어서 평소 같으면 하지 않았을 실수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9.
태양이 구름에 숨는 꿈, 태양이 구름에 가려지는 꿈, 앞날이 안 보이는 것을 암시하네요. 의지하고 있던 지원을 얻을 수 없다는 점과 못한 장애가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기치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해도 대처하세요. 단, 구름에 가려있던 태양이 다시 모습을 드러내는 꿈이라면 문제가 생겨도 해결될 수 있는 것을 암시합니다.
10.
태양이 두 개 있는 꿈, 태양이 둘 이상 있는 꿈은 혼란한 심리 상태의 표출입니다. 정말 소중한 것을 알아내지 못하고 또 갖고 싶다, 또 갖고 싶다 라고 욕심을 내고 있네요.
저것도 이것도
이대로라면 정말 원하는 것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음을 당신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진지하게 다시 볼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11.
해와 달을 동시에 보는 꿈. 하늘의 해와 달이 동시에 나타나는 꿈은 두 가지 사이에 고민하는 꿈입니다.
제 선택지
쉽게 답을 낼 수 없는 문제는 보면 둘 다 정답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선택한 길이 옳았다고 가슴 펼 수 있도록 앞을 향해 걸어가세요.
12.
일식의 꿈. 태양이 보이지 않게 되는 일식의 꿈은 고갈과 운이 침체되는 것을 암시합니다.
에너지 예기치
못한 트러블이나 질병을 알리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무리하거나 위험한 장소에 접근하는 것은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당신이 의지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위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13.
그늘에 몸을 숨기는 꿈. 햇빛이 눈부셔서 그늘에 가려지는 이미지를 보는 것은 뭔가 꺼림칙한 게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그것이 들킬까봐 두려워하는 심리를 나타냅니다. 다만 태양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듯이 언젠가 당신은 그 꺼림칙함의 원인과 진지하게 마주보고 해결해야 합니다. 이상 태양에 관한 꿈해몽이었습니다.